군단장님 교대요! 교대 충성!
아, 충성.
군단장님 최선을 다해서 모시겠습니다.
아, 모시긴 뭘 모셔. 그냥 내가 온 거는 다음 주에 우리 아들이 이 부대로 전입 오는데 내가 잘 부탁한다 이야기하고 있더라고.
충성 주광원 그렇습니까?
그래서 왔어. 에.
예, 아드님을 왕자님처럼 최선을 다해서 모시겠습니다.
아이, 왕자는 무슨 왕자야.
충성 주광원.
아니, 그 이등병이랑 똑같이 대하라고. 그냥 알아서 잘 좀 부탁해.
예, 알겠습니다. 군생활 잘할 수 있도록 최선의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네. 네. 음, 나 먼저 갈게. 네.
충성! 야, 중대장.
대위 황병강.
야, 오늘 군단장님 아드님 오시는 거 알고 있지?
예, 알고 있습니다.
네, 군단장님 아들 오시면 각별하게 좀 잘 좀 대해드리라고 알겠어?
근데 이등병인데 어떻게 각별하게 대합니까?
야 임마! 너 임마 군단장님 좀 있으면 진급하셔가지고 육군 참모총장님 되실 분인데 이 기회에 우리가 잘 보여가지고 진급해야 될 거 아니야 임마! 지금 임마 육군에서 제일 높으신 분이 될 건데 너 임마 진급하기 싫어?
진급하고 싶습니다.
그래 임마! 그러면 임마 오늘부터 각별하게 잘 모시라고 알겠어?
예, 알겠습니다. 군단장님 아들 오시면 각별하게 모시겠습니다.
그래 그 자세로 하라고 알겠어?
예, 알겠습니다.
마 신병, 니마 쳐돌았나? 주머니 손 안 빼라 이 새끼야. 요?
왜요?
와, 이 새끼 이거 존나 빠졌네 이거. 이등병 새끼가 이거 머리 기른 거 봐라 이 새끼 이거. 니 당장 머리 깎고 와 이 새끼야.
아니, 머리 길러도 된다 했습니다.
누가 임마?
아, 간부가 길러도 된다 했습니다.
그니까 이등병 새끼가 쳐돌았네 이 새끼가 진짜. 마 대가리 박아라. 대가리 박아라 빨리 이 새끼야.
아, 마, 김현수!
병장 김현수.
이 새끼야 미쳤나? 이분이 누구신지 아나?
신병 아닙니까?
이 새끼가 이 군단장님 아드님이시다 이 새끼야.
아, 군단장 아들이지. 야가 군단장 아니랍니까?
이 새끼야 미쳤나 진짜. 니 한 번만 더 이 정의병 건들면 니 죽는다. 끄지라 이 새끼야.
아, 진짜 씨.
아씨.
에이씨. 아, 이 새끼 이거 또 지랄이네 이거. 마, 누가 임마 이등병 새끼가 싸지 커피 마시라 그랬어?
중대장님 좋지 말입니다.
중대장이고 나발이고 이 새끼야. 청소 시간에 지금 뭐하는 이거? 커피 나중에 마시고 이 새끼야 청소부터 해. 야, 규환아, 이 새끼 이거 침상 닦는 거 빨리 알려줘.
일병 경규화. 예, 알겠습니다.
아, 이 새끼 이거. 어, 잠깐! 대한민국이에요. 경계! 충성!
아, 임대장.
경장 김현수!
네, 정의병 면담할 게 좀 있는데 데려가도 되겠나?
아, 데려가셔도 괜찮습니다.
네, 자 이쪽으로.
어, 알겠습니다.
아, 씨발 간부 새끼들 저거 군단장 아들한테 잘 보이려고 지랄이네 지랄이야 진짜. 아, 씨발 우리끼리 청소해야 되겠다. 에이씨.
아, 천천히 마셔, 천천히.
아, 알겠습니다.
우리 정의병 이등병이라 좀 못하는 것도 많을 텐데 뭐 혹시 불편한 건 없나?
아, 사실 크래프트 게임 좀 하고 싶은데.
어, 스타크래프트 게임!
네, 그렇습니다.
아, 걱정하지 마.
예, 그렇습니다.
그 대대장 관서에서 하면 되지.
가능합니까?
그래, 대대장 관서 컴퓨터 엄청 좋은 거 있어.
와, 대대장님 좋으신 분입니다.
아, 그래?
우리 아버지한테 제가 이야기 좀 잘해놓겠습니다.
아, 진짜로? 아유, 그럼 난 너무 고맙지.
우리 아버지 좀 있으면 참모총장 되실 것 같은데 대대장님 꽃길만 걸으실 것 같습니다.
오, 아, 진짜로? 아, 너무 고맙다. 뭐 출출하면은 치맥이라도 좀 시켜놓을까?
치맥 말입니까?
어, 아, 그럼.
가능합니까? 와, 제가 아버지한테 확실하게 이야기해놓겠습니다.
오, 진짜 고마워, 고마워. 야, 그러면은 지금 당장 게임하러 가자.
지금 갑니까?
어, 데려가자.
와, 진짜 대박.
내용만 내가 얘기해줄게.
알겠습니다.
어.
잘 먹겠습니다. 그래, 맛있게 먹고. 자, 다음 사람.
아, 이거 반찬 진짜 별로네.
야, 이 새끼야, 이등병 새끼가 지금 반찬 투정하게 돼 있어.
아, 이거 제가 다 못 먹는 건데 어떡합니까?
와, 이 새끼 봐라. 야, 너가 아빠 빽 믿고 너 너무 설치는데 그러다 죽는 수가 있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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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무슨 이등병을 이렇게 다그치나?
어?
어?
죄송합니다.
정의병, 뭐 반찬이 입에 좀 안 맞나?
이병 정영진. 아, 이게 제가 다 못 먹는 것들이지 말입니다.
그래? 에휴, 이씨 반찬 꼬라지 하고 이거. 아, 걱정하지 말게. 내가 맛있는 거 사줄 테니까 따라오라고.
아, 진짜입니까?
그래.
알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정의병 하, 반찬이 부실해서 내가 미안하네.
아, 아닙니다.
내가 각별히 신경 쓸게 앞으로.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럼 뭐 지금 배고플 텐데 혹시 먹고 싶은 거 있나?
삼겹살 탁 구워가지고 소주 한 잔 탁.
삼겹살에 소주! 잠깐만 있어보라고.
예, 알겠습니다.
어, 주대장!
네, 대기 화병거.
어, 지금 우리 정의병이 삼겹살 소주 한잔 하고 싶다니까 저 마트 가가지고 그 생삼겹 있지?
예.
좋은 걸로 한 이 킬로그램 사오고, 어, 소주도 종류별로 좀 사와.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지?
예.
음.
아, 중대장님! 어, 그 소주는 참이슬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래, 참이슬로 사올게.
예, 알겠습니다.
정의병 자네가 술 좀 먹을 줄 아는구만.
아, 좋아하십니까, 참이슬?
아, 뭐 대장이 한잔 할까?
아, 좋습니다.
아, 좋아.
어, 충성!
오, 충성! 어, 그래, 일병 진급을 축하하네. 어, 근데 자네 지금 총 들고 어디 가나?
감사합니다! 아, 지금 탄약고 근무 갑니다.
뭐? 자네가 탄약고 근무를 왜 서나? 내가 애들한테 얘기해가지고 자네 근무 다 빼라 그랬는데?
아, 그게 김현수 병장이 근무서다 넘어져서 다쳤답니다. 인원이 없어가지고 제가 가야 된답니다.
아, 이 김현수 이 자식 이거, 어? 잠깐만 있어보라고. 어, 중대장!
어, 대기 화병거.
아니 지금 우리 정영진 일병이 근무소로 간다는 이게 말이 되나? 자네가 정영진 일병 대신 탄약고 근무 좀 서라고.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어?
예, 아, 병기 이리.
어, 어, 예, 빨리 줘. 빨리 서러 가.
예, 알겠습니다.
어, 정영진 일병, 자네 가서 좀 쉬고 있어.
아, 가도 됩니까?
아, 그럼.
감사합니다.
그래.
네.
자네가 지금 일병 오 개월째인가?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럼 한 달 더 해야 상병을 달겠구만.
됐습니다.
에이, 자네같이 이런 훌륭한 군인이 아직까지 조기 진급을 안 하는 건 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 자네 이번 달부터 그냥 상병으로 진급시켜주겠네.
어, 그럼 저 상병 되는 겁니까?
그럼! 그리고 자네 정도의 책임감이면 뭐 분대장을 해도 손색이 없을 것 같아.
와, 그럼 저 견장도 이렇게 갈 수 있는 겁니까?
아, 그럼. 어, 어, 중대장.
어, 대기 화병거.
어, 지금 우리 정일병 인사과로 데려가서 상병으로 진급시키라고.
예. 예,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대대장 지시사항으로 일 내무반 분대장으로 임명해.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 바로 데려가.
가자. 감사합니다.
그래. 오, 우리 정상병.
상병 정영진.
어, 자네가 분대장 맡은 이후로 우리 일 내무반 통제가 아주 잘 되고 있어.
아, 그게 다 대대장님 덕분이지 않습니까?
아이, 다 자네가 잘해서 그런 거지 않나.
아유, 아닙니다.
난 자네 리더십에 매번 놀랄 뿐이야. 아, 그리고 다음 주에 우리 신입 소대장 오기로 돼 있는데 그 친구한테도 내가 자네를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잘 설명해 놓을 테니까 걱정하지 말게.
아이, 대대님, 저도 여기 짬밥이 지금 일 년이 넘었습니다. 신입 소위 와봤자 저한테 짬밥이 안 됩니다. 제가 확실하게 컨트롤 탁 해놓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 그렇지. 아니, 그 신입 소대장이 군대에 대해서 뭘 알겠나. 자네한테 하나하나 배워야지. 자네는 이렇게 맞는 말만 해.
감사합니다.
아,
아이고, 우리 아들 대범아.
예, 아버지. 소위로 임관한 거 축하해. <laughs> 예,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아주 늠름하구만. 그런데 말이야, 너가 근무할 부대에는 아버지가 국방부 장관이라는 건 절대 알려서는 안 돼. 내가 상급 부대에는 특별히 당부해서 너가 근무할 부대 간부들은 너가 국방부 장관 아들이라는 걸 아무도 모를 거야. 그러니까 다른 소위들하고 똑같이 군생활 한번 제대로 해봐. 아니, 아버님 말씀이 맞습니다. 저도 저랑 일하는 동료들이 아버지가 국방부 장관인 거 알고 있으면 굉장히 부담스러울 것 같습니다. 군생활 소위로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 그래 그렇게 나와야지 내 아들이지. 너는 군생활 잘할 거야. 나 새로운 신입 소대장인데 일 내후반 어디로 가야 되나?
아, 신입 쏘가리입니까?
아, 쏘가리? 아니 뭐 상병 병장들이 신입 소위한테 쏘가리라고 부른다는 거 들었는데, 아니 그래도 사람 앞에다 두고 쏘가리라 그러면 어떡하나? 아니 재밌는 녀석이구만. 그래, 분대장인 거 보니까 이 부대 돌아가는 거 잘 알고 있을 것 같은데 앞으로 부대에 대해서 좀 많이 알려주게.
맨입으로 알려줍니까 제가?
아이, 맨일 아니지. 내가 팩스 쏘고 냉동만두 쏘고 그럴게.
아, 시장에 냉동만두 뭡니까? 소주 한잔 하지 말입니다.
이 녀석이 이거 보자 보자 하니까, 아니 사병이 술 마시게 돼 있나? 이 자네 이거 군기가 너무 문란해져 있어.
아, 대대장한테 이야기 못 들었나? 왜 그럽니까? 진짜.
뭐 대대장? 대대장 님이라고 해야지 이 자식아.
아, 무슨 말 하는 겁니까 지금?
자식 이거 간부 앞에서 주머니 손 들고 안 되겠구만. 자네 군기교육대 한번 가야겠어. 따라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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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진짜.
자식이 어?
아, 충성.
충성!
아니, 새로운 소대장인가?
아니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 정영진 상병한테 뭐 하는 건가?
아, 이 친구가 너무 군기가 문란해져 있어서 이렇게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자마자 정말 죄송하지만 군기교육대를 좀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군기교육대?
예, 그렇습니다.
지금 자네 우리 정상병이 누군지 몰라?
아이고, 분대장 아닙니까?
아유, 그냥 분대장이 아니고 곧 육군 참모총장님이 되실 군단장님의 아들이야. 어?
대장님 죄송하지만 그거랑 이거랑 무슨 상관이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네가 지금 이거 짬밥이 안 되니까 지금 뭐 군대 어떻게 돌아가는지 감이 없나 본데, 어? 자네는 군생활하면서 한번 볼까 말까 그런 높으신 분의 아들이란 말이야. 알겠어?
아니 그래도 이 친구가 군기가 문란한 거랑 아들인 거랑 좀 상관...
어? 너 임마 지금 우리 정상병 아버지처럼 그렇게 계급 높으신 분 본 적이 없지? 그러니까 이렇게 감미 없이 돌아가고 있지 이거. 어?
아니 그게 아니고 말입니다.
안 되겠어. 너 내가 지금 군기교육대 너부터 보내야겠어. 내가 간부라고 못 보낼 것 같아? 당장 따라와.
아, 아.
따라와!
아, 저 신입 쏘가리 족도 모르면서 진짜. 아이씨, 무슨 아무것도 모르니까 저러는 거야.
이렇게 신입 소대장을 열렬히 맞아줘서 너무 고맙고, 내가 오늘 새로운 기념으로 치킨 쏜다!
오,
이야!
<laughs>
지게 지게
치킨!
우리 다 같이 치킨 먹으면서 친해지는 시간 갖도록 하자고.
여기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 그래 그래.
야, 야, 야. 시장에 치킨 뭐야, 치킨 뭐야. 아, 내가 아버지한테 전화해서 한우 쏠 테니까 한우 먹으러 가자고.
어, 어, 예, 알겠습니다.
야! 쏘가리 말 들을 필요 있냐? 가자!
어, 예, 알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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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아니, 대대장님.
어, 어, 우리 정상병 무슨 일이야?
아니, 김소희가 저보고 근무 나가라는데 말입니다.
뭐 김소희가? 아이 자식 이거 씨. 야, 준대장 대기 황병거. 야, 김소희 불러와. 예, 알겠습니다.
대장님 부르셨습니까?
야, 김소희, 네가 지금 정상병 근무시켰나?
아니 인원이 부족해가지고 정상병이 근무 나가야 될 상황입니다.
하, 내가 정상병 근무에서 빼라 했어 안 했어?
아 그런데 말이야, 인원이 부족한데 어떡합니까?
야, 인원이 부족하면 네가 나가서 근무 서면 되잖아.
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아, 병사 대신 제가 어떻게 근무를 섭니까? 저는 소대 관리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아, 이 새끼가 말이 많아 이거.
야 임마!
어?
나도 대인데 정상병 대신 근무 많이 썼다. 소위밖에 안 돼가지고. 정상병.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가서 타고 근무 쓰러 가라. 받아라!
빨리 가!
네, 알겠습니다.
자식이 좀 빠져가지고 지금. 어, 정상병, 정상병. 앞으로 이런 일 있으면 나한테 다 얘기해, 알겠지?
알겠습니다.
어, 가서 쉬어.
알겠습니다. 아, 대대장, 제가 좋은 소식 알려, 알려드립니까?
응. 음, 뭐야?
아, 이거 급인데 이거. 다음 주에 우리 아버지 여기 부대 오실 것 같습니다.
어, 군단장님이? 어, 무슨 일로?
예, 그렇습니다. 아, 아니 그 국방부 장관님이 격려차 부대 방문하신다는데 우리 아버지가 직접 보호자하고 싶으시다고 같이 오신답니다.
어, 국방부 장관님까지 오신다고?
예.
야, 내가 너 덕분에 이런 고급 정보를 듣네.
근데 이게 진짜 비밀입니다, 이거.
어, 아씨, 근데 이거 진짜 좋은 기회인데 어떡하지? 어, 그래, 네가 김소희한테 지시해서 애들 대청소부터 싹 시켜.
예. 알겠습니다.
어, 야, 진짜 고맙다, 야.
알겠습니다. 제가 아버지한테 확실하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어, 얘기 좀 잘 좀 해주라.
알겠습니다.
와, 씨. 어, 군단장님께요! 교대! 충!
충성!
아, 충성. 그래, 오늘 뭐 국방부 장관 오신 거 알고 있지?
예, 그렇습니다!
예! 최선을 다해서 준비했습니다!
아, 그래 그래. 아, 대대장.
중령 주광원!
그 우리 아들한테 잘해줬다는 얘기 제가 들었다.
아, 감사합니다!
그래, 내가 진급에 최대한 한번 신경 써볼게.
어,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김소위.
최김대범!
김소희는 우리 아들을 조금 괴롭혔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저 군단장님 오해십니다. 저는 원칙대로 행동했을 뿐입니다.
아, 원칙대로. 그래, 내가 네 진급 못하게 원칙대로 한번 잘 막아볼게.
저 군단장님, 그 군 인사에 대해서 그렇게 사적인 감정을 개입시키는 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닌 것 같습니다. 어이, 대대장.
중령 주광원!
교육 똑바로 안 시켜?
아, 죄송합니다!
오늘 국방부 장관 오시니까 내가 참는데 좀 이따 보자, 니는. 야, 이제 국방부 장관 오실 때 됐는데 이상하잖아.
아, 아이씨! 임마! 너 같은 짬찌끄레기가 여기 있으면 어떡해? 저기 구석에 찌그러져 있어, 빨리.
아유, 죄송한데 국방부 장관님하고 좀 친분이 있어서 인사 좀 드리면 안 되겠습니까?
아, 이 새끼가 이것도 뭐 헛소리라고 있어. 임마, 너 같은 놈이 그런 높으신 분을 어떻게 알아? 빨리 임마, 저기 구석에 찌그러져 있어, 빨리! 빨리 가!
아, 빨리 빨리 보내 보내 보내.
국방부 장관님 오십니다.
<laughs>
충성!
충성! 우리 군단장 아주 수고가 많구만.
그렇습니다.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래, 아주 늠름하구만.
예, 그렇습니다.
내가 듣기로는 자네 아들이 이 부대에 근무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그렇습니다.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런 우연이 있나? <laughs> 아니, 사실 우리 아들도 이 부대에서 근무하고 있네.
어? 그렇습니까? 어?
그래.
누, 누구, 누구십니까?
우리 아들은 이 부대에서 소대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김대범 소위일세.
어?
어? 어, 김대범 소, 그 사고를 많이 치는 김대범 소위 말씀이십니까?
<laughs>
아, 아, 어, 아니, 아닙니다.
사고라니 그게 무슨 일인가? <laughs> 아버지 둘이 이렇게 왔는데 아들들을 봐야 되지 않겠나? 어? 대대장 미안하지만 김대범 소위하고 정영진 상병 좀 불러오게.
어, 예, 알겠습니다.
빨리 갔다 와.
야, 야, 정상병, 정상병.
아, 왜 그러십니까?
야, 좆됐어. 빨리 가야 돼, 지금.
왜 그러십니까?
야, 저 국방부 장관님이 너 찾으셔.
저런 말입니까?
그래, 빨리 가야 돼.
근데 왜 그럽니까?
야, 국방부 장관님이 김소위의 아버지셨대. 빨리 와, 이 자식.
아, 진짜입니까?
너 빨리 와.
이복의 군단장,
중장 정대철.
내가 우리 둘이 있으니까 말이야 이제서야 얘기하는데 이 부대에서 자네 아들이 왕처럼 행세하고 있다는데 그게 사실인가?
에? 왕? 무, 무슨 무슨 왕 말씀입니까?
자네가 압력을 넣어서 여기 대대장한테 자네 아들한테 특혜를 주라고 시켰다는데 내가 다 들은 바가 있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아,
어? 자네 말이야 옛날에 나랑 같이 근무할 때 높은 사람을 알고 있다고 해서 이렇게 특혜를 주면 안 되는 건 내가 다 교육시키지 않았나?
예, 그렇습니다.
어? 자네 아들이라고 이딴 식으로 특혜를 주면 되겠어?
아, 아, 아.
자네 말이야 실망이 아주 커. 자네 이번에 참모총장 후보로 거론되고 있는 거 알고 있지?
예, 그렇습니다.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좀 해주십시오.
근데 말이야 자네는 아무래도 참모총장감이 아닌 것 같아.
아, 아니, 아니, 아닙니다.
자네 진급심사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겠네.
아, 아닙니다. 장관님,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살려주십시오, 진짜. 한 번만 더 기회 주십시오.
자네는 옷을 벗어야 될 수도 있어.
아, 진짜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해주십시오, 제, 제발. 아니, 우리 아버지가 저렇게 쩔쩔대는 모습 처음 봅니다. 혹시 저, 좆된 겁니까?
우리 둘 다 좆됐지, 이 새끼야. 아유, 진짜.
아, 씨, 뭐야, 이거, 씨. 기회 주십시오. 제발 부탁입니다, 진짜.
여기 그 자네 잘난 아들하고 여기 대대장이 왔구만. 음.
야, 야, 이 새끼야. 누가 지금, 씨, 아버지 지금 앞길을 막는 거야, 이 새끼야. 야, 그리고 대대장. 지금 누가 병사한테 특혜를 주냐? 어? 똑바로 해야 될 거 아니야, 이제. 이등병은 이등병답게 대해야지, 이거를. 아유, 진짜, 씨.
부장님께서 부탁하신 거 아닙니까?
내가 언제! 내가 언제 그랬다는 거야? 말도 안 되는 새끼, 이 새끼 이상한 새끼들이네, 이거.
아, 아이고, 우리 김소위 여기 있었나?
소위 김대범?
어, 그, 그래. 여기서, 여기서 뭐 하고 있나?
아니, 대대장님께서 구석에 찌그러져 있으라 그래서 찌그러져 있었습니다.
아, 아, 내, 내가 그랬어?
예, 그렇습니다.
아이, 아유, 어휴, 미친놈이. 아, 내가 워낙에 농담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아, 농담이 좀 지나쳤지?
아이, 뭐 농담으로 이해하겠습니다.
아이, 그래, 그래, 고마워.
아, 근데 대장님 갑자기 저한테 왜 이렇게 잘해주십니까?
아니, 지휘관으로서 자기 부하를 잘 대해주는 게 뭐 이상한가? 당연한 거 아닌가?
아, 그렇습니까?
앞으로 어려운 일 있으면 다 얘기해. 내가 다 들어주겠네.
아, 그러십니까?
응.
아, 뭐 다른 건 없고 말입니다. 아니, 정상병한테 너무 특혜를 주시는 것 같습니다. 군단장 아들이라고 너무 아부하시는 것 같습니다. 다른 병사들하고 똑같이 대해주십시오.
그래, 정상병, 정상병 이거? 어? 너무 심한 것 같아. 어이, 중대장 들어와봐. 대위 하병거. 그래, 지금 정상병 당장 영창 보내, 이 새끼 이거. 예, 알겠습니다.
아, 저, 아, 영창은 갑자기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아, 그건 좀 심한가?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은 정영진 상병 국민교육대 보내 지금. 예, 알겠습니다. 당장 보내. 예, 알겠습니다. 그래.
참, 갑자기 왜들 이러십니까, 진짜.
앞으로 많이 좀 알려주게.
아니, 제가 소위인데 대장님을 어떻게 알려드립니까?
아, 자네 아버지한테 많이 배웠을 거 아닌가. 좀 많이 알려주게.
<laughs> 아, 예, 예, 뭐, 제가 뭐, 알려드릴 건 없지만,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예.
고마워.
<laughs>
<laughs>